요즘 영양제 많이들 챙겨 드시는데 혹시 나한테 딱 맞는 영양제를 제대로 알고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어떤 영양제가 좋대 하는 말만 듣고 덜컥 샀는데 막상 먹어보니 속이 불편하거나 별 효과를 못 느낀 적, 또는 TV 광고에서 좋다고 해서 샀는데 알고 보니 나랑은 안 맞는 영양제였던 적. 오늘 영상에서는 영양제를 제대로 알고 드실 수 있도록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하면 돈 낭비 없이 내 몸에 진짜 필요한 영양제를 고를 수 있을까? 어떤 영양제는 같이 먹으면 안 좋을까? 내 건강 상태에 맞는 영양제는 뭘까? 이런 궁금증들을 오늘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영양제 고르실 때 절대 후회하는 일 없으실 겁니다. 영양제 섭취 실태와 문제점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너도 나도 영양제 한두 개쯤은 꼭 챙겨 드시죠? 그런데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대로 알고 드시는 걸까요? 가장 큰 문제는 묻지마 식 섭취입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누가 좋다고 하면 덜컥 사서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관절에 좋대, 저게 치매 예방에 좋다더라. 이런 말만 믿고 드시는 거죠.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영양제가 다 맞는 건 아니거든요. 개인의 건강 상태나 식습관, 복용하는 약에 따라서 효과가 다를 수 있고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과다 섭취입니다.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하는 생각에 권장량 이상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특히 여러 종류의 영양제를 한꺼번에 드시는 경우 특정 성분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좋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품질이 낮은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시중에는 값싼 영양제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지만 원료의 품질이 낮거나 유해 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값싸다고 덜컥 사지 마시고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이번에는 잘못된 영양제 섭취 사례와 흔한 오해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흔히 하는 실수들이 꽤 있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만병통치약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이 영양제 하나면 모든 병이 다 나을 거야. 이렇게 믿고 드시는 분들이 계시죠. 하지만 영양제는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 질병을 치료하는 약이 될 수는 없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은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고 처방받은 약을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비싼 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효능이 더 뛰어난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값싼 영양제라도 내 몸에 필요한 성분이 제대로 들어있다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다른 사람에게 좋다고 나에게도 좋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옆집 할머니가 어떤 영양제를 먹고 효과를 봤다고 해서 나에게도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영양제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섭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흔한 오해는 부작용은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영양제도 엄연히 우리 몸에 영향을 주는 물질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거나 특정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영양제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영양제 못지않게 중요한 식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영양제를 아무리 열심히 챙겨 먹어도 식습관이 엉망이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가 건강의 기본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혹시 밥 대신 빵이나 면으로 대충 때우시는 분들 계신가요? 인스턴트 음식이나 가공식품을 즐겨 드시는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식습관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식습관은 제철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입니다. 밥은 잡곡밥으로, 반찬은 채소와 생선, 두부 등을 골고루 챙겨 드세요. 과일도 잊지 마시고요. 특히 어르신들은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니까 살코기나 콩, 계란 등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영양제는 식습관을 보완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리 좋은 영양제라도 건강한 식습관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바탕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영양제로 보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영양제 마케팅의 함정과 정보 판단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TV나 인터넷을 켜면 영양제 광고가 쏟아지는데 혹시 현혹된 적은 없으신가요? 대부분의 영양제 광고는 과장된 표현이나 자극적인 문구를 사용해서 소비자를 현혹합니다. 이것만 먹으면 10년은 더 젊어집니다. 이 영양제로 암을 극복했습니다. 이런 광고 문구에 혹해서 덜컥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하지만 광고는 광고일 뿐 100% 믿어서는 안 됩니다. 영양제 광고를 볼 때는 반드시 비판적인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광고에서 주장하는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는지 부작용은 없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또한 광고 모델의 후기나 체험담만 믿지 마시고 객관적인 정보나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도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됩니다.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특정 회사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보도 많기 때문입니다. 믿을 만한 정보를 얻으려면 공신력 있는 기관이나 전문가의 홈페이지, 학술 논문 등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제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현명한 소비자가 되려면 광고와 정보에 현혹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지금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러운 시대입니다. 건강 정보도 마찬가지예요. 유튜브, 인터넷, TV 등 온갖 매체에서 쏟아지는 정보들 속에서 어떤 걸 믿어야 할지, 어떻게 판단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으시죠? 정보 과잉 시대에는 나만의 필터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남들이 좋다는 정보를 따라 하기보다는 스스로 정보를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건강 정보를 접할 때는 먼저 출처를 확인하세요. 누가 왜 이 정보를 제공하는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광고성 정보나 상업적인 목적을 가진 정보는 걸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정보의 내용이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전문가의 의견이나 연구 결과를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인 경험담이나 주관적인 의견만 믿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게 맞는 정보를 선택하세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정보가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에 맞춰서 필요한 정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 과잉 시대에는 똑똑한 소비자가 되어야 합니다. 무분별하게 정보를 받아들이기보다는 비판적인 시각으로 정보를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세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건강 정보를 선택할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전문가의 말을 맹신하지 마세요. 물론 전문가의 의견은 중요하지만 모든 전문가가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특정 회사의 이익을 대변하거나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에만 의존하는 전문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참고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극단적인 주장은 의심하세요. 이것만 먹으면 암도 낫는다. 이 방법만 따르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런 극단적인 주장은 대부분 과장된 것입니다.
건강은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필요한 것이지 단번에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셋째, 새로운 정보에 현혹되지 마세요. 매일 새로운 건강 정보가 쏟아져 나오지만 대부분은 검증되지 않은 정보입니다. 오랫동안 검증된 정보나 여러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정보를 신뢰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나에게 맞는 정보를 찾으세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정보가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나 생활 습관에 맞춰서 필요한 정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정보를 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속 노화, 즉 천천히 나이 드는데 도움이 되는 채소와 과일을 알아볼까요? 비싼 영양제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맛도 좋은 우리 밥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랍니다. 먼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뇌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고 치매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드셔도 좋고 요거트에 넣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혈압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냥 드셔도 좋고 샐러드나 스파게티 소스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뼈 건강에 좋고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물로 무쳐 먹거나 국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이 외에도 양파, 마늘, 당근, 사과 등 다양한 채소와 과일이 저속 노화에 도움이 됩니다. 골고루 섭취하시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양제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결국 건강은 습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값비싼 영양제에 의존하기보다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똑똑하게 영양제를 선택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만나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